인간은 지난 수천 년 동안 우주와 자연을 이해하기 위해, 특히 인간 자신의 본성을 이해하기 위해 분투해왔다. 그들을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는데 그와 동시에 많은 것들을 만들어내기도 한다. 거대한 철학 체계를 구성하기도 하고 그토록 놀라운 종교들도 만들어낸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포함한 모든 것에 대한 이야기와 미신을 창조한다. 인간은 창조 능력을 가지고 태어났으며 자신이 배운 언어를 매개로 끊임없이 이야기를 만들어낸다. 누구든 언어를 사용하여 자신의 생각을 형성하고 그렇게 형성된 관점을 외부로 표출할 수 있다. 우리의 삶에는 시시각각 수많은 사건들이 벌어지며 우리는 지각이라는 활동을 통해 그러한 사건들을 하나의 이야기로 조합할 수 있다. 자신의 인생 이야기부터 가족의 이야기, 공동체 이야기, 국가 이야기, 인류 이야기, 심지어 온 우주에 관한 이야기까지 만들어낸다. 우리는 누구나 이웃과 공유하는 이야기를 가지고 있다. 메시지는 자기 자신을 향하기도 다른 사람에게 향하기도 한다. 또 주변의 모든 사람에게 향하기도 한다. 당신은 마음속에 하나의 온전한 가상 현실을 만들고 그 현실 속에서 살아간다. 당신은 생각을 할 때 당신의 언어를 사용한다. 그리고 의미를 표현하기 위해 수많은 기호들을 머릿속에서 조합한다. 당신은 당신 자신에게 메시지를 전하는데 당신이 그것을 진실이라고 믿는 한 그 메시지는 진실이 된다. 내가 기술하는 이 문장을 읽는 당신은 인간으로 실재하는 당신이 아니고 당신이 당신이라고 믿는 그 인식 속의 당신이다. 알아챘을 수도 있지만 나는 지금 당신과 당신을 구분하고 있다. 그중 한 명은 실재하고 다른 한 명은 실재하지 않는다. 육신을 가진 당신은 실재한다. 그러므로 당신은 진실이다. 지식으로 축적된 당신은 실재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당신은 가상이다. 인식 속의 당신은 당신 자신은 물론 주변의 타인들과 도출한 합의 때문에 존재한다. 당신은 당신의 머릿속에 남긴 기호들로부터 나오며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 사랑하지 않는 사람, 당신이 아는 사람, 그리고 대부분은 당신이 절대 모를 사람들의 생각들로부터 나온다. 당신의 머릿속에서 말하는 사람은 누구인가? 당연히 나 자신이라고 생각할 것이다. 하지만 말하는 사람이 당신 자신이라면 그 말을 듣는 사람은 누구인가?
당신의 머릿속에서 당신에게 말하고 있는 사람은 지식으로 만들어진 당신이다. 실제하는 당신은 듣고 있다. 하지만 당신은 당신이 지식을 쌓기 훨씬 전부터 존재했다. 당신이 그 모든 기호들을 이해하기 훨씬 전부터 존재했으며 당신이 말을 배우기 전부터 존재했다. 그리고 말하는 법을 배우기 이전에 여느 어린아이처럼 당신은 온전히 진실했다. 당신은 당신이 아닌 것을 가장하지 않았다. 의식하지 못했겠지만 당신은 자신을 온전히 신뢰했으며 자신을 온전히 사랑했다. 지식을 배우기 전에는 당신 자신인 채로 온전히 자유로울 수 있었다. 머릿속에 들어와 있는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와 의견이 존재할 수 없었기 때문이다. 지금 당신의 마음은 지식으로 가득 차 있다. 당신은 그 지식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가? 당신 자신을 설명할 때 어떠한 언어를 사용하는가? 당신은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고 자신을 긍정하는가? 아니면 자신의 신체를 함부로 평가하고 세상에서 통용되는 상징의 언어들을 사용하여 스스로를 대적하는가? 키가 크거나 작고 살이 쪘거나 몸이 마른 것은 정말 사실인가? 당신이 아름답지 않은 것이 정말 사실인가? 당신 자체로 완벽하지 않다는 생각은 정말 사실인가? 당신은 당신이 자신을 함부로 판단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가? 그 모든 판단들은 의견일 뿐이고 관점일 따름이어서 당신이 세상에 태어났을 때는 존재하지 않았다. 당신이 자신에 대해 생각하는 모든 것과 당신이 자신에 대해 믿는 모든 것은 당신이 그렇게 배웠기 때문이다. 부모와 형제자매와 사회로부터 그렇게 배웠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몸이 어떻게 꾸며져야 하는지를 시각화하여 보여주었다. 그들은 당신이 살아가는 방식, 되어야 하는 모습, 되어서는 안 되는 모습에 대해 그들의 의견을 제시했다. 그들은 메시지를 던졌고 당신은 그것을 받았으며 합의가 이루어졌다. 지금 당신은 당신이 누구인지에 대해 너무도 많은 생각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과연 그것들은 모두 진실인가?
문제는 지식 자체가 아니다. 중요한 것은 왜곡된 지식을 믿는 행위다. 왜곡된 지식은 우리가 거짓이라고 부르는 것들이다. 진실은 무엇이고 거짓은 무엇인가? 실재하는 것은 무엇이고 실재하지 않는 것은 무엇인가? 당신은 이 둘의 차이를 구분할 수 있는가? 아니면 당신이 믿는 것을 실재하는 것으로 확신한 채 진실을 왜곡하는 머릿속의 목소리들을 그대로 믿고 있는가? 당신은 좋은 사람이 아니며 당신 자신으로는 결코 충분하지 않다는 생각은 정말 사실인가? 당신은 행복할 자격이 없다는 생각이 정말 사실인가? 당신은 사랑받을 가치가 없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정말 사실인가? 당신은 당신이 알고 있는 지식으로만 스스로를 이해하고 판단한다. 그때 당신은 선한 사람이나 나쁜 사람이 되고 죄인이나 광인이 되며 강한 사람이나 약한 사람, 아름다운 사람이나 추한 사람이 된다. 그렇게 당신은 당신이 믿는 그대로의 존재가 된다. 그렇다면 가장 먼저 던져야 할 질문은 이것이다. 당신은 당신이 누구라고 생각하는가? 당신이 자각할 수 있다면 당신이 믿는 모든 것을 보게 될 것이다. 그것이 바로 당신이 삶을 사는 방식이다. 당신의 인생 전부는 당신이 체득한 신념의 체계에 의해 지배된다. 당신이 믿는 모든 것이 당신이 경험하는 삶의 이야기를 구성한다. 당신이 믿는 모든 것이 당신이 느끼는 감정을 창조한다. 당신은 당신이 믿는 모습이 당신이라고 생각하겠지만 그것은 허상일 뿐 당신이 아니다. 실재하는 당신은 당신이 아는 모든 것을 넘어선 고유한 존재다. 실재하는 당신이 진실이기 때문이다. 인간으로서의 당신은 진실이며 물리적인 존재로서의 당신은 실재한다. 당신이 스스로에 대해 믿는 것은 실재하지 않으며 당신이 자신의 삶을 더 나은 것으로 만들고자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중요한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것이 허구가 가진 진실이다. 어느 쪽이든 당신이 창조하는 삶의 이야기는 하나의 예술 작품이다. 놀랍고 아름다운 이야기라고 하더라도 단지 하나의 이야기일 뿐이다. 한 사람의 예술가가 자신의 예술을 창조하는데 옳거나 그른 것은 없다. 단지 아름다움이 있거나 없으며 행복이 있거나 없을 뿐이다.
스스로를 예술가라고 믿는다면 다시 모든 것이 가능해진다. 당신의 삶은 캔버스고 당신의 언어는 그림을 그리는 붓이다. 당신은 어떤 그림이든 원하는 것을 그릴 수 있다. 물론 당신이 다른 예술가의 작품을 모사할 수도 있다. 하지만 당신이 그림 붓으로 표현하고자 하는 것은 당신이 스스로를 인식하는 모습이고 세상 전체를 바라보는 방식이다. 당신이 그리는 것은 당신의 삶이며 그것이 어떻게 나타나는가는 당신이 어떤 언어를 사용하는가에 달려있다. 이것을 깨닫는다면 당신은 언어가 창조의 위대한 도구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게 될 것이다. 언어는 모든 것을 창조하는 매우 중요한 존재다. 당신이 만일 스스로를 함부로 속단하고 부정하는 이야기를 만들어낸다면 그러한 행위는 언어를 이용해 스스로를 비하하고 스스로를 불완전한 상태로 몰아넣는 것과 같다. 만일 당신이 완전 무결하다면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하지는 않을 것이다. 나는 너무 나이가 들었어. 나는 너무 못생겼어. 나는 뚱뚱해. 나는 괜찮은 사람이 못 돼. 나는 능력 있는 사람이 못 돼. 나는 평생 이 일을 할 수 없을 거야. 당신이 완전 무결하다면 당신의 지식을 스스로를 부정하는 데 사용하지도 않을 것이다. 즉, 당신이 만들어낸 지식의 목소리가 당신을 함부로 판단하고 정죄하고 처벌하는 언어를 사용하지 않을 것이다. 당신의 마음은 당신이 창조한 이야기를 그대로 받아들일 정도로 강력한 흡인력을 가지고 있다. 만일 스스로에게 잘못된 판단을 내리기 시작한다면 악몽과도 같은 내적 갈등이 시작될 것이다. 당신의 행복은 당신에게 달려있으며 당신이 언어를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달려있다. 당신이 만일 화가 난 채로 타인에게 감정의 독을 품은 언어를 발설한다면 타인을 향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그 언어가 실제로는 당신을 향하게 될 것이다. 당신의 행위는 상대방에게도 같은 반응을 불러일으킬 것이고 그 사람도 당신을 대적하게 될 것이다. 당신이 만일 누군가를 모욕한다면 당신에게는 그에 대한 반작용이 생겨날 것이고 심지어 그 사람이 당신에게 해를 가할 수도 있다. 당신이 만일 갈등을 부르는 언어를 사용하여 신체에 해를 입게 되었다면 그것은 명백히 당신의 언어가 당신을 대적한 결과다.
험담은 인간 사회에서 의사소통의 큰 부분을 차지하며 이를 접하는 우리는 동의하는 방식으로 타인을 비판하는 법을 배운다. 어린 시절 우리는 어른들이 자신과 주변 사람들을 험담하는 모습을, 심지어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을 비판하는 모습을 지켜본 경험이 있다. 하지만 당신은 이제 누군가의 의견이 진실을 반영하지는 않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그들의 주장은 단지 그들의 관점일 뿐이다. 당신은 당신이라는 삶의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창조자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 당신이 만일 흠결 없는 언어를 사용하게 된다면 그 뒤로는 그저 자신을 위해 전개될 이야기를 상상하기만 하면 된다. 당신은 자신에게로 향하는 진실과 사랑의 언어를 구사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상상해보라. 진정으로 아름다운 삶이 펼쳐질 것이다. 다시 말해 당신은 행복을 누리게 될 것이다. 언어는 순수한 마법과도 같은 존재여서 당신이 이 지혜를 받아들인다면 당신의 삶에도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질 것이다. 장애물이 사라지고 두려움이 없어지며 오직 사랑만이 함께할 것이다. 당신은 평온의 한가운데에서 모든 것에 자유롭고 충만한 삶을 영위하게 된다. 이 한 가지 지혜만으로도 당신은 당신의 삶을 개인의 천국으로 변화시킬 수 있다. 어떤 언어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언제나 고심하여 종국에는 당신의 언어와 더불어 완전 무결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지금까지 돈 미겔 루이스, 돈 호세 루이스, 재닛 밀스가 지은 이 진리가 당신에게 닿기를 이라는 책의 내용의 일부를 낭독해 드렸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